안녕하세요 여러분, 유쟈쟈예요. 오늘은 북클럽문학동네 회원으로서, 그러니까 저는 뭉친이겠죠. 뭉친으로서 소개해드리고 싶은 책이 있는데요. 바로 우리가 사랑하는 은희경 명단편선이에요. 저는 이걸 읽고 너무너무 좋아서 아, 이거는 꼭 후기에 올려야겠다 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먼저 은희경 작가님 작품은 되게 유명하기도 하고 저희가 고등학교 때도 읽었던 것 같거든요. 하지만 어째서인지 기억이 하나도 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기회가 돼서 읽게 되면서 스스로 생각도 하게 되고, 아, 이래서 되게 유명한 작가구나 다시 한번 느끼게 됐어요. 단어 선택과 플롯, 스토리 너무 좋았고요. 이렇게 리딩 가이드도 있고요. 리딩 가이드에 질문도 있어서 제가 질문도 답변을 했어요. 이거는 북클럽 에디션이라서 음, 만약에 북클럽이 아니신 분들은 읽진 못하시겠지만 이게 단편선이라서 각 단편마다 있으니까 그 소설은 찾아서 읽는 것도 추천드려요. 이거는 제가 그 설명란에 텍스트로 넣어둘게요. 이 책은 총 다섯 편의 단편 소설이 들어있는데요. 처음에 시작하는 건 티 아일랜드의 여름 잔디밭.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낯선 미국에서 적응을 하는 엄마와 아들, 이 얘기예요. 엄마는 다른 선택지가 없어서 아들과 함께 미국으로 가게 되는데요. 엄마는 영어 한마디도 못해요. 그저 아들과 같이 있는 거고요. 우리가 생각하는 미국의 유학생활은 어쩌면 되게 방탕하고 혹은 너무나 즐겁고 자유로울지 모르지만 실제로 여기서 나타난 거는 너무나 외롭고 자유롭지 못해요. 왜냐면 미국이라는 나라가 땅덩어리가 너무 크잖아요. 그 땅덩어리에서 차를 무조건 갖고 다녀야 되고요. 그리고 의사소통도 안 되니까요. 엄마와 아들은 한국에서 서로 의지하지 않고 각자의 개인 생활을 존중했는데요. 미국으로 오니까 어쩔 수 없이 이 인 일 조로 다녀야 되는 거예요. 차도 한 대고 아파트에서 나가려면 무조건 차가 필요했거든요. 엄마도 미국이 처음이고 아들도 미국이 처음이지만 회화가 가능한 건 아들뿐이니까 엄마가 아들에게 기댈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하지만 아들도 너무 어린 십 대였어요. 원래 인생에서 부모가 자식에게 기대는 시기가 오잖아요. 근데 이 시기가 타국으로 넘어갔기 때문에 너무나 빨리 오게 된 거죠. 어쨌든 엄마도 처음이고 아들도 처음이니까 서로가 서로에 대해서 감내해야만 하는 시간을 너무나 잘 보여줬어요. 그래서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아, 이 시기에 너무 미안했구나. 내가 이런 식으로 행동했더라면 어땠을까? 라는 생각이 드는 소설이었어요. 이 소설은 미국에서 일어나는 화려한 일상이 아니라 미국에서 일어나는 너무나 일상적이고 고요하고 그리고 외로운 유학생활을 보여줄 수 있는 책이었고요.
햇빛이 쏟아지는 잔디밭, 그리고 이제 할머니, 할아버지들 물건을 사고 파는 그 장면들이 너무나 세세하고 눈에 그려지기 때문에 표현력과 묘사가 굉장히 돋보이는 소설이었어요. 다음 소설은 타인에게 말 걸기. 요약을 하자면 한 명의 여자는 오지랖이 넓고 의사소통이 좀 이상하다고 느껴지고요. 다른 한 명의 남자는 친절하지 않아요. 그게 전부인 내용이에요. 유난히 밝고 오지랖이 넓은 여자는 어디에서나 친절을 베풀려고 하지만 그게 쉽게 되지 않고요. 남자는 거리감을 두고 선을 지키면 사람들에게 이 선을 넘어오지 마세요 라는 뉘앙스를 풍기고 있어요. 여자가 느끼기에 이 남자는 그게 매력적인 거죠. 그리고 그 부분을 배우고 싶기도 하고요. 여자는 그 선을 잘 모르거든요. 자기가 지켜야 할 선, 그리고 남들이 나에게 지켜야 할 선. 그냥 친절하기만 하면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저는 이 소설을 읽으면서 우리가 과연 소통 방식에 대해서 배운 적이 있을까? 시간이 지나면서 체득해야 되는 건데 우리는 그거를 직접적으로 배운 적이 없더라고요. 소설에서는 그냥 남들한테 사랑받고 싶어서 어쩔 수 없이 자기 성격도 모르고 자기의 마음도 모르고 자기의 생각도 모르는 채 그냥 남들 마음에 들려고 열심히 친절하고 웃는 사람이 아니었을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정작 여자는 자기가 원하는 것도 자기가 무엇을 좋아하는지도 모르고요. 이게 어쩌면 사랑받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어요. 여기서 그냥 소설은 여자를 볼 때 아, 좀 오버한다, 난리다 라고 생각을 하지만 실제적으로 우리 주변에서도 사랑받기 위해서 엄청 고군분투하고 무슨 얘기든지 끼어들려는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 내용이 보이기도 했어요. 다음 소설은 우리는 왜 얼마 동안 어디에. 한 줄로 요약하자면 유학생 민영의 집에 놀러간 승아 이야기예요. 승아가 생각했을 때 민영은 그냥 잘 사는 애였는데요. 민영은 스스로 이렇게 입지를 다지고 유학생활을 하는 것 자체가 너무 힘들어해요. 서로가 서로에게 얘기를 하지 않으니까 어떤 상황인지 몰랐던 거죠. 우리가 선의를 베풀고 호의를 전할 때도 무언가를 받을, 받고 싶어서 하는 때도 있잖아요. 하지만 우리가 호의를 받을 때도 이게 불편할 때가 있잖아요. 이게 내가 뭔가 돌려줘야 되나? 그냥 얘 가만히 있었으면 좋겠는데? 이 지점을 둘이서 되게 잘 보여줘요. 그리고 친구라는 게 어렸을 때는 하루 종일 같이 있고 수업도 같이 듣고 밥도 계속 같이 먹지만 성인이 되면서 사회생활을 하고 누구는 공부를 하면은 생각하는 차이랑 몸에 밴 습관이 다르기 때문에 너무 멀어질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사람과 사람은 비슷한 사람끼리 모이기 마련인데 어쨌든 성인이 되면은 자, 각자 자기가 생활하는 반경이 달라지니까요. 이 소설에서는 친구끼리 멀어질 수도 있지만 언제든 다시 가까워질 수 있다는 것도 표현했어요.
우리 둘이 되게 가까운 사이라 여길지 몰라도 어쩌면 미국에서의 승아는 이방인일 뿐인 거예요. 얘는 그냥 여행을 왔고 다시 돌아가는 사람인 거고요. 민영은 여기에서 살아야 하고 민영은 여기 미국에서 친구들이 따로 있는 거죠. 여행자 승아와 유학생 민영은 다른 사람이고 아예 테두리가 다른 거예요. 아무리 가까운 관계라도 자신의 상황이 달라지면은 우리의 사이는 멀어질 수도 있고 다시 이해를 통해서 가까워질 수도 있다는 걸 보여주는 소설이었어요. 네 번째 소설은 그녀의 세 번째 남자, 이 소설이거든요. 여자 주인공이 서울을 떠나서 영추사에서 열흘 동안 보내는 시간을 보여주는데요. 영추사에서 보살이 되기도 하고 혹은 스님처럼 지내기도 해요. 하지만 결국에는 시내로 가서 술도 먹고 자신을 털어내는 걸 보여주는데요. 사람은 절에 가서 뭔가를 덜어낸다고 생각을 하지만 거기에서 얻는 건 마음의 비움을 얻게 되는 거죠. 그걸 보면서 덜어내면서 내 안이 커지기 때문에 담아낼 수 있는 공간이 많구나, 이것도 보여주는 소설이었어요. 이 소설은 매우 도시적인 여자가 영추사에 가서 생활을 하는데 거기에서 말도 안 되는 일들이 생기기도 해요. 하지만 표현하지 않고 그냥 담담히 보내는 거죠. 시간을 보내면서 나를 덜어내고 이전의 나를 깨고 없애면서 그만큼의 마음의 여유를 찾게 돼요. 물론 이 여유가 완벽하다고 보지는 않아요. 그저 과거를 덜어내고 내 미래의 기대를 덜어내면 내가 조금 더 다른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걸 이 소설에서 보여주고 있어요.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금성녀 소설은요. 유리와 마리 할머니들의 고향 얘기, 과거 얘기를 보여주고 있어요. 그 시절 옛날에 사랑받던 유리와 마리는 이제 손주까지 본 할머니가 돼서 과거를 회상하고 현재를 느끼는 소설인데요. 제가 이 소설을 읽었을 때 되게 슬펐던 건 이제 자기 주변을 돌아보면은 살아있는 사람보다 죽어있는 사람이 더 많다는 거예요. 지금 우리의 나이대에 돌아보면은 물론 살아있는 사람이 더 많겠죠. 하지만 삼십 년, 사십 년, 오십 년이 지나면 살아있는 사람이 곁에 남은 것보다 죽은 사람이 나와 더 가까운 사람이 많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 소설은 손주도 나오는데요. 손주가 보기에는 굉장히 오래되고 늙은 이야기일 수 있지만 내 옆에 살아있어요. 할머니로. 머나먼 옛날 같지만 살아있는 역사가 옆에 있기 때문에 어쩌면 되게 밀접한 현재와 같이 있는 거죠.
언젠간 사람은 늙게 되고 아름답지 않겠지만 본래의 성격과 본래의 교양은 바뀌지 않더라고요. 내가 어렸을 때 그렇게 배우고 내가 살아가면서 느낀 감정들은 그게 켜켜이 쌓여서 미래의 나 아니면 할머니의 나가 된다는 것도 보여줬어요. 그래서 켜켜이 나를 쌓는 동안 이게 완성이 되면은 현재의 나는 미래에 밀접하거나 현재에 밀접한 사람이 아니라 과거에 밀접한 사람이 된다는 것 같았어요. 즉, 이 이야기는 이미 제가 켜켜이 쌓아서 저를 만들었잖아요. 그러면 그 완성본을 가지고 몇십 년을 살아간다는 얘기죠. 그 완성본은 과거에 만들어져 있고요. 저는 이 소설을 보면서 할머니가 되었을 때 더 이상 낯선 것이 없고 익숙한 것 곁에만 있으니까 뒤로 돌아서 달려가야만 하는 소설 같았어요. 내 인생을 반추하고 내 인생을 생각하면서 뒤를 돌아가서 좀 더 나은 사람이 되길 원했던 삶을 그려보는 거죠. 이렇게 총 다섯 편의 소설이 있는 은희경 명단편인데요. 이 소설 하나하나 너무 빛이 나고 창작자로서 혹은 독자로서 읽었을 때 완벽하다고 느꼈기 때문에 이 소설은 북린이가 아닌 청소년, 남녀노소 모두가 읽어도 도움이 되고 인생에서 기억에 남을 만한 소설로 추천드려요. 인생책으로 추천! 북클럽 문학동네 책이지만 하나하나 단편은 따로 볼 수 있으니까 꼭 챙겨보세요. 그럼 우리는 다음 시간에 만나요.